손흥민을 향한 필포든의 인터뷰는 맨시티의 새로운 조합을 예고해 팬들의 기대감을 폭발시켰다. 손흥민을 차지하기 위한 EPL B클럽들 간 경쟁이 갈수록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가장 적극성을 보이고 있는 클럽은 세계 최고로 손꼽히는 맨시티였는데요. 사실 이전부터 손흥민과 링크되며 차기 행선지로 주목받던 클럽은 리버풀이었습니다. 리버풀의 레전드 제이미 캐러거는 클롭 감독은 오래전부터 손흥민과 함께하길 소망했다. 손흥민을 리버풀 선수로 착각할 정도로 그의 플레이 스타일을 극찬하고 다녔기에 클롭 감독이 손흥민을 원하고 있다는 사실을 모르는 이를 찾기 힘들 정도였다. 만약 중간에 토트넘이 챔스에 진출하지 못했다면 손흥민은 지금 리버풀에서 뛰고 있었을 것이다. 리버풀은 지금도 간절히 손흥민을 원하지만 클롭 감독이 리버풀을 떠나면서 손흥민과 인연은 사실상 끝났다. 라며 리버풀이 손흥민을 영입할 가능성이 굉장히 희박해졌다고 설명했습니다. 이 때문에 EPL B클럽들은 전보다 과감하게 손흥민을 향한 러브콜을 보내고 있습니다. 특히 맨시티가 유독 많은 관심을 보이는 상황인데요. 그도 그럴 것이 맨시티는 과거 손흥민을 놓친 이력이 있고 순간의 선택으로 아직까지 고통에 시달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영국 풋볼 런던은 맨시티가 손흥민 대신 그릴리쉬를 영입한 건 굉장히 어리석은 선택이었다. 맨시티가 잭 그릴리쉬와 손흥민을 놓고 저울질 끝에 그릴리쉬를 선택한 이유는 손흥민이 나이도 있고 한국 대표팀을 오가며 갈려나가는 체력을 리스크로 여겼기 때문이다. 하지만 지금 손흥민은 세계 최고의 피니셔로 불리며 최전성기라는 평가까지 듣고 있다. 반대로 그릴리쉬는 갈수록 존재감을 잃어 현재 매각 대상 1순위에 이름을 올리고 있다. 특히 손흥민은 매 경기 90분을 소화할 정도로 왕성한 체력을 자랑해 맨시티의 평가가 완전히 잘못됐다는 걸 거듭 증명하고 있다. 심지어 맨시티의 최전방을 책임지는 엘링 홀란은 손흥민과 직접적으로 비교되며 팬들의 많은 비판에 시달릴 수밖에 없었는데 손흥민은 불가능해 보이는 찬스까지 살려내는 결정력과 다양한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는 전술 이해도까지 갖춰 만약 과거에 손흥민을 영입했다면 지금까지 맨시티가 겪었던 결정력 문제가 진작 해결될 수 있었기 때문이다. 때문에 손흥민이 토트넘과 불협화음을 내는 이번 기회를 맨시티는 절대 놓치지 않을 전망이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게다가 맨시티의 구단주 만수르 역시 손흥민을 향한 남다른 애정을 드러냈는데 그는 스카이 스포츠와 인터뷰를 통해 손흥민은 돈을 보고 움직이는 선수가 아니다. 그는 순수하게 축구를 즐기는 것으로 유명하며 그래서 꼭 한 번은 그를 영입해보고 싶었다. 이번 기회가 아니면 언제 손흥민을 데려올 수 있을지 장담할 수 없기에 총력을 기울일 예정이다. 펩 과르디올라 감독과는 이미 오래전에 얘기가 끝났다. 라며 손흥민 영입에 대한 각오를 밝혔습니다. 맨시티가 이렇게 눈에 불을 켜고 손흥민을 탐내고 있었기 때문일까요? 토트넘도 가만히 앉아서 손흥민을 뺏기긴 싫었는지 서둘러 맞대응에 나섰습니다. 레비 회장은 손흥민을 지원해줄 새로운 선수 영입을 미끼로 손흥민의 마음을 돌리려 애썼는데 영국 팀토크는 토트넘이 메디나를 주시하고 있다. 제임스 메디슨과 로드리고 벤탄쿠르는 중원 싸움에서 긍정적인 결과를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으며 창의성을 불어넣어줄 새로운 선수가 필요한 상황이다. 볼 운반과 패스의 강점이 있어 엔제 포스테코글루 토트넘 감독의 역습 위주 전술과 적합할 걸로 보인다. 이적료 역시 약 118억으로 토트넘 같은 구단에게 부담이 없을 전망이다라고 설명했습니다. 라이프치히의 다니올모와 노팅엄의 모건 깁스 화이트 등 손흥민의 피니시를 살릴 창의적인 패스가 가능한 선수들을 추가하기 위해 총력을 기울일 예정인데요. 하지만 선수 몇이 추가된다고 토트넘이 새롭게 태어날 수 있을지 의문이라는 목소리가 많습니다. 감독인 포스테코글루를 향한 비판이 하루가 다르게 늘어나고 있었기 때문인데 글로벌 축구 매체 골닷컴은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뉴캐슬 에디 하우 감독에게 전술적으로 완전히 무너졌다. 후방에서부터 빌드업을 시작해 공격을 조립하는 토트넘은 원활한 공격 전개를 할 수 없었다. 결국 최전방에 고립된 손흥민은 공격적인 플레이를 할 수 있는 패스를 제대로 전달받지도 못하고 교체됐다. 올 시즌 초반 토트넘은 메디슨을 영입해 완전히 달라진 모습으로 기대를 모았다. 하지만 지금은 추진력을 잃은 채 손흥민 한 사람에게 모두가 의존하고 있는 상황이다. 새로운 선수가 추가된다고 해도 결국 손흥민에게 의지하는 악순환이 반복될 수도 있다는 뜻이다. 빅클럽에 가지 못하는 애매한 선수들을 꾸준하게 영입해서는 발전이 어렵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다. 라며 토트넘이 월드클래스급 선수를 데려오지 않는다면 우승은 영원히 불가능할 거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주장은 손흥민 측도 충분히 인지하고 있던 사실이었습니다. 최근 손흥민의 에이전시가 본격적으로 EPL의 빅클럽들과 대화를 시작한 것으로 알려졌기 때문인데요. 영국 데일리메일은 손흥민이 이전과 다른 행보를 보이며 본격적인 이별을 준비하고 있다. 손흥민은 약 10년간 토트넘에 몸담으며 다양한 포지션에서 모든 임무를 완벽하게 소화했다. 하지만 득점왕을 포함해 리그 우승급 눈부신 활약에도 불구하고 무관을 벗어날 순 없었다. 그 때문인지 이제껏 다른 클럽들과 대화조차 않던 그의 에이전시가 새로운 움직임을 이어가고 있다. 처음으로 다른 빅클럽들과 대화에 나선 것이다. EPL의 빅클럽들은 앞다퉈 손흥민에게 러브콜을 보내고 있으며 상위권을 다투던 토트넘은 본격적으로 내리막길을 걷게 될 전망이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특히 손흥민이 맨시티에 더욱 흔들릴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선수들의 반응이 남달랐기 때문인데 벌써부터 맨시티 선수단이 열렬한 환호와 함께 극찬 세례를 퍼붓고 있었던 것이죠. 패스마스터로 불리는 케빈 더브라위너는 이미 오래전부터 손흥민과 함께하고 싶다고 밝힌 바 있으며 손흥민의 두 다리가 가장 탐난다고 밝혔던 일화는 팬들 사이에서 아직도 회자되고 있을 정도입니다. 여기에 최근에는 중요한 순간마다 맨시티를 승리로 이끌었던 오른쪽 날개 필 포든 역시 손흥민을 향한 남다른 애정을 드러내 팬들 사이 화제가 되고 있는데 그는 영국 더선과의 인터뷰에서 최근 계속해서 골을 기록하는 이유는 사실 소니 덕분이다. 손흥민존에서 슈팅 연습을 하루도 게을리하지 않았는데 최근 그 효과가 본격적으로 드러나고 있기 때문이다. 윙어라면 소니를 본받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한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우리는 소니를 적으로 만날 때마다 공간을 내주고 실점을 허용했다. 직접 상대해보면 그가 얼마나 무서운지 깨닫게 된다. 동시에 그와 같은 선수가 되고 싶다고 생각했다. 손흥민존에서 매일 연습하는 이유도 그 때문이다. 다만 소니처럼 양발의 슈팅 퀄리티를 동등하게 높이는 건 굉장히 많은 시간이 필요할 것 같다. 그만큼 소니의 클래스는 하루아침에 도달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라는 뜻이다. 요즘에는 그와 같이 뛰면 어떤 기분일지 궁금하다. 소니의 곁에서 그의 장점을 보고 배울 수 있는 건 사실 굉장한 특권이라고 생각한다. 라며 하루빨리 그와 호흡을 맞춰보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맨시티의 팬들도 두 팔 벌려 손흥민을 환영하고 나섰는데 더브라위너의 패스와 소니의 마무리는 손케 듀오를 뛰어넘어 EPL 역사에 기록될 것 같다. 그만 고민하고 빨리 맨시티로 왔으면 좋겠다. 왼쪽에 손흥민, 오른쪽에 필포든, 공격형 미드필더의 더브라위너 그리고 원톱 홀란이면 무적이라고 봐도 된다. 솔직히 소니가 왼쪽에 있으면 지금 바닥 찍고 있는 홀란도 충분히 살아날 수 있을 것 같다. 손흥민은 먹튀의 대명사로 알려진 히샬리송도 두 자릿수 공격수로 탈바꿈시킨 전적이 있다. 심지어 지금 도움왕 자리까지 노리고 있어 더브라위너가 자리를 비울 때도 의지할 수 있다. 홀란과 소니를 같이 써도 되지만 홀란을 매각하고 원톱으로 세워도 EPL 득점왕은 무조건 먹을 수 있다. 손흥민이 맨시티에 있었으면 홀란이 부진하던 부상을 당하던 아무 고민이 없었을 것이다. 특히 그는 철저한 자기관리로 유명해 최소 호날두만큼 오래 뛸 가능성이 높은 만큼 이제라도 그를 영입해 결정력 문제로부터 해방돼야 한다. 등 폭발적인 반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주목할 점은 현지 매체들도 손흥민이 토트넘을 떠나야 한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다는 건데요. 스카이 스포츠는 손흥민은 자신에게 기회를 준 클럽에 할 수 있는 모든 충성을 다했다. 그러나 EPL을 대표하는 엄청난 활약에도 불구하고 손흥민의 커리어는 우승과는 거리가 멀었다. 실제로 그는 골든 부츠를 수상하고 프리미어리그에서 115골 이상 넣었고 남다른 리더십까지 드러냈다. 슈퍼스타 해리 케인도 트로피를 얻기 위해 지난 시즌 토트넘을 떠나갔다. 라며 손흥민이 이제는 토트넘을 떠나 새로운 도전에 나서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여름 이적 시장이 코앞으로 다가온 지금 손흥민이 어떤 선택을 내릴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